반갑습니다. 손선장입니다. 아니, 손선장 아직 쿨러를 안 열어봤어요.
10개, 미끼 10개
미끼 10개 남았다면 10개.
응.
응. 저 평균 씨알이고요. 자, 선장 손가락 2지. 웃자다가 3지급, 3지급? 2지 반. 예. 이런 것도 한 마리씩 올라오고. 아이, 아파라. 물렸다. 아! 자, 지금도 낚고 계시고요. 오, 물렸다, 물렸다. 자, 잠깐만요, 사장님. 구경 많이. 자, 이거는,
정리한데.
2지 반. 2지. 평균이 그래도 오늘은 조금 큽니다, 그래도.
큰 기라고요.
예. 자기, 뭐, 깔치 시즌 시작한 지 6일밖에 안 됐어요. <laughs> 예. 시즌 시작한 지 6일밖에 안 됐어요, 6일. 자, 뒤쪽으로 가서 보겠습니다. 아유, 이거는 많이 잡아놨네. 자, 어떻게 우리 김사장님 제일 큰 사이즈 손가락 한번 대보세요. 아, 이 친구 사이즈 3지. 손선장. 택도 없습니다. 예. 고기를 많이 잡아놔. 고기 뜨끈뜨끈한다마. 아, 많이 잡아 해놨네요. 자, 손장 이래 마무리하고요. 마무리하고. 아니다, 이거 한 개 더 있다, 쿨러. 예, <laughs> 오늘 인원이 작아나니까. 아, 들었습니까? 아빠 도와줘. 인원이 작아서 우리 아들내미 데리고 왔습니다. 이때까지 낚시하고 있다, 지금 철수학기인데. 자, 이집안. 예. 오케이. 괜찮은 사이즈가 오늘 좀 나왔어요. 예. 마리수도 괜찮았고, 이게 한 10시 정도부터 물었는데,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손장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오늘 토요일은 예약 다 됐고, 일요일부터 자리가 있습니다. 일요일부터 두 분씩 예약하시기 바랍니다. 두 분씩. 자, 마무리하고 내일 볼게요. 내일. 자, 안녕.